편안한 매매 안전한 수익 모멘텀 투자레터 허반석입니다. 찐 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찐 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는 주식은 불로소득이 아니고 노력을 하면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한강 한강 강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찐 초보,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가? 어휘에 대해서 많이 살펴보고 있고요. 일, 이, 삼 강을 통해서는 격언, 그리고 호가창 보는 거, 매수, 매도, 주문은 뭐고 체결은 뭐고 여러 가지 말씀을 좀 드려왔습니다. 그런 용어, 그리고 기업에 대한 이해, 공부, 그리고 실전 투자에서 알아야 되는 것들을 하나하나 찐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에 녹여갈 것입니다. 이 노력을 하는 이유는 손실을 보고 나서 아, 내가 이것을 알고 있었더라면 손실을 보지 않았을 텐데, 아, 내가 이걸 알고 있었더라면 이 기업을 이렇게 성급하게 또는 이 기업을 매수하지 않았을 텐데 라는 후회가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능한 한 줄여보자는 어, 목표를 가지고 찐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 이어가고 있으니까요. 어, 모멘텀 투자레터와 함께, 허반석과 함께 여러분들 차근차근 공부하셔서 손실보다 수익과 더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찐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 여덟 번째 시간 복습해 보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 어, 칠 강에서는 증자에 대해서, 그리고 팔 강에서는 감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본의 증가와 자본의 감소, 유상, 무상, 증자와 감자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본 잠식이라는 것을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주식을 초과로 발행을 해서 어, 자본잉여금을 만들거나 아니면 사업의 정상화를 통해서 이익잉여금을 쌓아나가는 방법이 회사로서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겠죠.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마지막 최후의 수단으로서 단행할 수 있는 것이 감자였습니다. 감자가 중요했던 이유, 그리고 복잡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했던 이유 중에 하나 가장 중요한 것은 자본잠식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기업은 관리 종목 지정 사유가 되고요. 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개년도 연속될 경우에는 상장 폐지 사유가 되고요. 자본잠식률 백 퍼센트 이상 기업이 되면 그 즉시 상장 폐지 사유로서 상장 폐지 실질 심사에 돌입을 하게 된다라는 것까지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직까지 삼월 감사보고서 그리고 사업보고서가 제출되지 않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즉 상폐 시즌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인 만큼 찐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를 통해서 자본 잠식률을 공부하셨던 분들이라면 삼 분기 보고서부터도 아, 이 기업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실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구 강 자사주, 어, 자기 주식이라고 하죠. 자사주 취득에 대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사주 취득하면 좋은 거죠. 호재라고 다들 보고 있죠. 그런데 그 호재도 진짜 호재와 아, 조금은 한 번 더 생각해 볼 만한 호재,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이라는 방법으로 자사주를 취득하는 기업이 있고요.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체결이라고 해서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자사주를 취득하는 방법, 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기 때문에 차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주식이라고 하면 자사주죠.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가 발행한 주식을 사는 것, 그리고 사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 자사주입니다. 그러면 자사주 취득이란 뭐냐? 어, 이러한 것들을 사는 거죠. 자기 회사가 자기 회사의 돈으로 자기 회사가 발행한 주식을 사는 것. 그런데 어떤 주식을 사는 거냐? 자기 회사가 발행한 거잖아요. 내가 발행한 주식을 내가 다시 사들인다라는 의미로서 영어로는 buyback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자사주 그리고 자기 주식 취득이라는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자기 주식을 왜 사는가? 어, 두 가지. 어, 상법으로서는 자사주 취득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거의 사지 말라는 정도로 규정을 하고 있지만, 증권거래법에서는 두 가지의 목적으로 자사주를 취득할 수 있게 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주가 안정이고요. 두 번째로는 경영권 안정입니다. 경영권 방어겠죠. 주가가 지나치게 저평가되고 있다라고 하면 주가 방어를 위해서 자사주를 취득할 수 있고요. 주가가 너무 저평가되었는데 최대 주주의 지분율이 낮다. 그러면 이 저평가된 틈을 타서 적대적 엠앤에이가 들어올 수 있겠죠. 그런 것들을 방어하기 위해서 최대 주주 지분을 늘릴 수 있는 방법, 또는 누군가가 경영권을 침범하기 위해서 주가를 매집한다. 어, 그런 매집할 물량을 좀 남겨놓지 않기 위해서 회사가 스스로 자기가 발행한 주식을 사들이는 것, 경영권 방어를 위한 목적이 있고요. 자사주 취득은 경영권 방어, 주가 방어, 이 두 가지로 보시는 게 맞다. 자사주 취득 가능 기업이 또 따로 있습니다. 누구나 자사주를 취득할 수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배당과 같은 개념으로서 이익 잉여금이 있는 기업만, 즉 쉽게 말하면 현금이 있는데 그 현금이 내가 어디서 대출받아서 차입한 현금이 아니라 주주들에게 환원시킬 수 있을 만한 이익 잉여금이 있는 기업만 자사주를 취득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어, 내가 이제 우리 회사 주식을 살 건데 얼마면 돼? 우리 회사 현금 좀 있다 라는 시그널로 읽힐 수도 있고요. 또 다른 하나, 주가 방어의 목적이겠죠? 여러분, 우리 회사 주식 쌉니다. 우리 회사 주식 지금이면 저렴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먼저 삽니다. 라는 시그널이 어, 시장에 그리고 주주들에게 전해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자사주 취득이고, 자사주 취득은 이익잉여금이 있는 기업만, 즉 배당이 가능한 기업만 자사주 취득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사주 취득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이라는 공시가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체결 결정이라는 공시가 있습니다. 조금 긴데 하나는 회사가 직접 사는 겁니다. 우리 회사가 직접 시장에서 자사주를 삽니다 라고 결정해서 공시를 합니다. 그것이 첫 번째, 자기 주식 취득 결정이고요. 두 번째, 저희 회사가 증권사에게 신탁 계약을 체결해서 증권사에게 맡겨서 자기 주식을 사도록 하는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그 계약 체결을 위해서 회사가 결정을 했습니다 라고 공시하는 것이 두 번째, 자기 주식 취득 신탁 계약 체결 결정 공시 두 가지입니다. 이 두 가지의 핵심 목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첫 번째, 회사가 직접 취득하는 결정 공시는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두 번째, 신탁계약 결정에 의한 공시는 취소 또는 연장이 가능하다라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면요. 취득결정 공시는 좌측에, 그리고 신탁계약 체결 결정은 우측에 놓았습니다. 취득의 주체는 회사가 직접 취득을 하기 때문에 수급 체크란에 들어가 보시면 기타 법인, 어, 기타 법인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수급적으로 보여지고요. 신탁계약 체결은 증권사의 의뢰, 신탁, 맡긴 것이기 때문에 금융투자 창구에서 매수를 하고 있구나라고 수급적으로 구분을 해볼 수 있고요. 취득 기간의 차이도 있습니다. 자기주식 취득 결정은 삼 개월 이내에 내가 공시한 물량을 다 사야 됩니다. 그런데 신탁계약 체결은 육 개월 내지 일 년 안에만 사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산 주식을 시장에 다시 매도하거나 제삼자에게 매도하거나 할 수 있을 텐데요. 자기가 직접 취득한 취득 결정에 따른 자사주 취득은 매수를 끝낸 뒤 육 개월 후부터 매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신탁계약 체결에 의해서 취득한 자사주는 매수가 끝난 뒤 일 개월 후부터 바로 좀 매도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좀 차이가 있고요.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가장 큰 차이는 취소가 가능하냐 연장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냐, 이 차이일 것입니다. 결국 자기주식 취득결정 공시가 난 기업은 공시한 금액만큼 사면 됩니다. 그리고 사야 되고 취소가 불가능합니다. 신탁 계약 체결에 의한 자사주 취득은 연장도 가능하고 연기도 가능하고 심지어는 취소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회사가 여러 가지 의도를 가지고 자사주 취득 공시를 하게 될 겁니다. 경영권 방어, 주가 안정, 그리고 주주가치 회복, 주주가치 제고를 위한 자사주 취득, 이런 목적을 써서 공시를 하게 되는데요. 똑같은 자사주 취득이라도 두 가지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그래서 이 자사주 취득 안에서 정말 주주를 위한, 그리고 정말 앞으로 주가에 찐 반영이 되는 어, 자사주 취득은 무엇인가 오늘 살펴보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자사주 취득을 하고 있는 혹 지금 진행하고 있는 기업에 대해서는 공부하신 이후에 조금 더 면밀히 회사를 살펴보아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십 강 예고입니다. 다양한 보조지표들이 있습니다. 시장이 좀 출렁이거나 어려울 때 저도 보조지표를 어, 방법으로 여러분들께 전저점 이탈은 하지 않을 겁니다 라는 이야기를 좀 드려왔었는데요. 볼린저 밴드, 이격도, 빅스라고 하는 공포지수, 그리고 알에스아이 뭐 이런 것들의 보조지표에 대해서 다음 십 강에서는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찐 초보를 위한 주식 강의 구 강까지 왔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